안녕하세요, 미들팍입니다. 제가 지난주 토요일쯤 구독자 백 명을 달성하게 돼서 소소한 이벤트를 하고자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본래 백 명을 달성하는 순간 바로 영상을 제작해서 올리고 싶었는데 그날 제가 출근한 상태라 지금에야 올리게 되었습니다. 탐구생활 영상을 기대하고 오셨다가 아니 이게 뭐야! 막 이러지 마시고요. 탐구생활 영상은 매주 금요일 업로드를 꼭 지키려 하고 있으니 이 영상은 별도의 영상으로 봐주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탐구생활 영상이 아닌 제 목소리가 들어간 영상 아닌 영상을 올리게 되었는데요. 얼굴까지 공개하고 싶었지만 현재 제가 일하는 직업상 아직 주변에 알려지면 조금 곤란한 부분이 있어서 목소리만 넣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추후에는 저도 실시간 스트리밍 등 다양한 컨텐츠를 준비해 놔서 그걸 진행하기 위해 제가 어떠한 사람이다 라는 그 뭐 신용 부분도 있고 정보 제공용으로 떳떳하게 뭐 제 얼굴을 공개할 예정이고요. 제가 제 업무를 보면서 영상을 제작하다 보니 영상을 많이 올릴 수 없어 두 달 혹은 세 달 정도 있어야 구독자 백 명 달성하려나 하고 예상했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재미있게 봐주시고 구독 버튼 눌러주신 덕에 한 달하고 일 주 만에 백 명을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약소하게나마 백 명 감사 이벤트를 진행하려 하는데요. 뭐 고작 백 명 가지고 무슨 이벤트냐 막 이러실 수도 있지만 어, 제가 이전 회사에서 뭐 야근이나 철야나 뭐 주말 출근 이런 걸로 좀 워라밸 없이 살다 보니까 몸 상태가 엄청 안 좋아졌었어요. 그러다가 이직을 했고 그러는 과정에서 어, 나도 한번 유튜브나 해볼까 해서 시작했는데 구독자 한 분 한 분 늘어날 때마다 이게 너무 신나고 밖에서 받은 스트레스가 이곳에서 많이 풀리더라고요. 스트레스가 해소되다 보니 건강 상태도 많이 좋아졌고 어떻게 보면 여러분 덕에 제가 새로운 활력을 얻었다라는 생각이 들다 보니까 정말 정말 별거 아니지만 뭐라도 꼭 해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laughs> 정말 별거 아니게도 스타벅스 아이스 아메리카노 다섯 잔 정도를 준비할 예정이고요. 구독하신 분들 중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께 드리려고 합니다. 뭐 추가 뭐 구독을 구걸하는 건 아니고요. 정말 감사하다는 마음으로 진행하는 건데 사실 뭐 구독이나 댓글 같은 게 없으면 제가 어떤 분께 이걸 드려야 되는지 알 수가 없어요. 누가 보고 누가 안 보는지 제가 그걸 판단할 수가 없어서 그 부분은 요청드리는 거고요. 뭐 댓글 내용은 뭐든 상관이 없는데 어, 제게 뭐 궁금한 점이라든가 뭐 하고 싶은 말씀이라든가 그런 걸 적어주시면 제가 일일이 보고 판단을 해서 쿠폰을 보내드리고, 내용에 대해서는 다음 이백 명 혹은 삼백 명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할 때 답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뭐 이백 명, 삼백 명 때도 계속할 예정인데 뭐 이런 얘기를 계속 반복할 수 없으니까 네, 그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벤트는 백 명부터 천 명까지 백 명 단위로 유지할 생각이고요. 그러니까 결국 이백 명 달성하게 되면 이런 영상을 한 번 더 찍을 생각입니다. 그래서 아마 백 명 찍는데 한 달하고 일 주 걸렸으니까 이백 명 찍는데도 뭐 비슷하게 걸릴 거라고 예상해요. 다음 달쯤 아마 찍게 될 것 같은데 다음 달에는 제가 사용하는 생활비를 조금 더 아껴서 구독자분들께 더 유용한 선물 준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뭐 커피랑 이제 좀 덜 마셔야 되겠어요. 영상을 찍다 보니까 뭐 십이월이네요. 네, 한 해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고 내년 계획을 잘 세우셔서 이번 연도에 하지 못한 거 꼭 이루시고 좋은 일만 가득한 구독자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뭐 입에 발린 소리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정말 잘 되고 뭐 삶의 여유도 생기고 항상 행복해야지 뭐 아 이거 미들팍 영상이나 한번 볼까 하고 들어와가지고 영상을 보시지 하루하루 막 힘들고 그러면 이거 들어와서 뭐 보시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진심으로 잘 되셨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어, 제 채널 이렇게 지켜봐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 이제 거듭 강조하고 싶고요. 항상 초심을 잃지 않는 미들팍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